주를 찾는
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.
주는 나의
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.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. 여호와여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.
마지막으로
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.
네, 감사합니다. 저희 나는 믿네 하나님의 부르심이 연결되죠. 네, 두 곡 연결해서 근데 방금처럼 한 번만 해도 예, 오히려 더 괜찮을 것 같은데 저희가 호 이게, 이게 없다 보니까 예, 방금처럼 그냥 끝내는 게 낫지 않나요? 예, 예, 오히려 더, 더 감사하더라고요. 예, 예. <laughs> 저희가 그걸 하면은 상관없는데 예. 아, 한 적이 있었죠, 있었죠. 예. 뮤트를 할까요? <laughs> 좀 더 느낌이 살려나? 예. 네. 네, 일단은 그냥 방금처럼 그냥 예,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나는 믿네 한번 해보겠습니다.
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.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. 내 앞에
갈라지지 않으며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. 나는 믿네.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. 나는 믿네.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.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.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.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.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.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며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. 나는 믿네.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. 나는 믿네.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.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. 날마다 믿음으로 나 나를 믿네. 나는 믿네. 방금 저쪽 분량인가요?
아, 그래?
얘, 얘, 얘가 반짝이진 않았죠. 아, 아.
아, 응? 나 있어. 그러니까. 그래서 확인해 보는 거야. 아, 땅 하면서 터지고 너무 이상하고 그랬대. 금요일 날? 금요일 날? 금요일 날.
그럼 나는 믿네 한번 후렴 한번 해볼까요? 한번 후렴 한번 해보세요. 네.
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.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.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.
한번 후렴 바꿔보겠습니다. 하나님 부르신 후렴으로 가볼게요. 하나님 부르신, 날 부르신,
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
다시 한번 날 부르신,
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시네.
믿네. 그 신실하심이 아마 아마 추가 안 돼 있을 거예요.
주
안 돼 있어서 네. 아, 악보인 있는데 네. 어, 어 추가해 주셨네요. 아, 네네. 네. 아, 네네네. 어, 감사합니다. 네. 전 그래가지고 일부러 한번 끊고 <laughs> 약간 배려의 마음으로 <laughs> 예, 근데 이미 준비를 하셨군요. 예. 네네네. 그래서 아, 이 사인을 드릴게요. 예, 신실하신. 네. 어, 이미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. 네, 신실하신 주도 어, 저 악보처럼 하겠습니다. 한번 될 것 같고요. 네, 그 하나님 부르신 후렴은 딱 두 번만 반복하고 신실하신 주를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근데 약간 verse 약간 한번 어떻게 점검할까요? <laughs> 네, 저희 싱어분들 네, 그냥 악보대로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verse에서. 네네, 앞에 저 건반으로만 해서 한번 불러볼까요? 한번, 네, 한번 앞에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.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.